에덴의 모든 교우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오늘 7월 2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찬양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믿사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1장 44절에서 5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넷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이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이 본문은 세계에 재앙이 임했을 때입니다. 애굽 땅에 재앙이 임하고 이제 먹을 것이 떨어져서 애굽 온 땅에도 이제 곡식이 떨어지고 또 전 세계의 곡식이 떨어져서 각 나라 사람들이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오는 그 내용이지요.
그때는 먹을 것이 없었는데 지금 2020년 이 시대에는 코로나라는 재앙이 돌아서 전 세계에 문제가 온 시대입니다. 재앙의 시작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재앙은 복음으로 모든 것을 끝내지 않은 것이 재앙의 시작입니다. 복음으로 다 끝냈다 하는 확신을 가진 사람과 복음으로 아직 끝나지 않았다, 뭔가 우리가 무엇을 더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 말은 불신자들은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이고 또 복음 가진 우리들도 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냈다라는 것을 완전히 100% 신뢰하는 사람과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지만 이것이 1%라도 모자라는 사람과의 그 신앙생활은 너무나 다른 것이지요. 그들에게는 이 복음을 가지고 나를 살릴 힘도 없고 또한 이 복음을 전 세계에 증거해서 세상을 살릴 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재앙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재앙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재앙의 원인은 우리들처럼 복음을 받고 복음을 가지고 언약 잡은 자들이 구석구석 또 각 지역마다 퍼져 있어서 불을 밝혀야 되는데 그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재앙의 원인입니다. 깜깜한 길을 아무 빛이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 있는 길을 걸어갈 때는 어딜 앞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해서 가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구덩이에 빠지기도 합니다. 위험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거리마다 곳곳이 등불을 비춰두면 환하게 밝아서 우리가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는 것처럼 거칠은 파도에 등대가 있으면 그곳에 바위가 있다는 걸 알고 많은 배들이 피해가서 파산을 면할 수 있는 것처럼 등대를 밝히고 빛을 밝힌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그리스도인들이 없다는 것이 이 재앙의 원인인 겁니다. 본문에 보면 이 요셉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복음 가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요셉에게 이제 우리가 잘 들어보지 못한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은 애굽의 왕이 요셉에게 지어준 이름입니다. 이 뜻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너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사브낫 바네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이 요셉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요셉이 하는 대로, 그가 이르는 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요셉이 어렸을 때부터 꿈을 꾸고 12 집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해와 달과 모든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한 그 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세계에 알리리라는 것을 그 꿈을 가지고 자라서 감옥에 갔을 때도 노예로 갔을 때도 전혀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1, 2년도 아니고 13년이나 되는 시간을 그렇게 살았는데 그동안에 성경에는 단 한마디도 불신앙했더라, 어려웠더라, 불평했다라는 말이 없고 형통하였더라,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증거를 하고 이방인들에게 널리 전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았습니다. 그 재앙의 현장을 요셉이 이제 본 것입니다. 그 애굽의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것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나님을 높였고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해석해주고 또 그대로 실천합니다. 애굽 땅에 7해의 풍년이 들었고 그 풍년이 들었을 때 흉년을 대비하여 큰 창고를 짓고 모든 곡식을 모읍니다. 그리고 이제 재앙이 시작했을 때 이제 하나하나 그 곡식을 풀고 그 모든 애굽에 있던 사람들을 살리고 또 주변의 모든 민족을 살리면서 또한 그 모든 애굽의 그 땅을 넓혀가고 있죠. 그러면서 기다립니다. 그들의 형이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재앙의 현장을 정확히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을 한 것이죠. 요셉이 직접 애굽 사람들이 식량 정책을 여기다 쓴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로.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재앙의 시작이 빛이 없는 것을 빛을 발했다는 것. 요셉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췄다는 것입니다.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재앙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제 재앙이 원인도 알았고 재앙이 왜 왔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으니 이제 막아야 되겠죠. 첫 번째로 근원적인 언약을 붙잡으라 하셨습니다. 근원적인 언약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뭐냐를 매일매일 붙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말씀의 흐름을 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됐으면 우리 영혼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으면 지금 죽거나 나중에 죽거나 천국 백성은 이제 따놓은 당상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천국을 갈 수 있을까 없을까 걱정하고 선을 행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이런 것을 따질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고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만나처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흐름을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근원적 언약을 잡는 것입니다.
구원의 말씀, 이 말씀을 반드시 그 여정을 갑니다. 우리 총 인생을 통틀어서 한 발 한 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주신 말씀 성취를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여기 앉은 여러분들도 또 우리 자녀들이 지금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지만 학교 갈 때 학교에 가는 현장에도 또 우리가 직장의 현장을 갔을 때도 그 자리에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가는 것이 그것이 복음과 상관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우리의 인생길이 언약의 길을 따라갔을 때 우리의 인생은 인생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근원적인 성공을 붙잡아야겠습니다. 세상에 이런저런 성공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노력하고 또 근면 성실하고 자지 않고 일을 하고 자지 않고 공부해서 쌓는 그런 성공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공이 아닌 사단에게부터 온 성공이면은 어느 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한 것처럼 돈을 쫓아가고 명예를 따라가고 또 부를 따라가고 나의 건강을 따라가고 안위를 따라갔을 때 그것이 사단에게 따라가는 것이면 언젠가는 큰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응답은 하나님께서 주는 응답, 그 근원적인 성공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근원적 미래를 잡아야겠습니다. 우리가 불안해서 앞으로 어떻게 살겠느냐, 지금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 나의 건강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미래에 대해서 오지 않은 미래, 우리가 살아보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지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도 한낱 걱정, 오늘의 걱정 오늘만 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주신 세계복음화, 후대복음화 그 언약만 붙잡고 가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모두 책임을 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또 우리에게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237 나라 세계복음화와 후대복음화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함께 가고 있는지는 각 사람들의 시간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우리 모두에게 그 축복을 주시고 그 언약을 전달할 전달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너무 착하고 실력 있는데 복음 막는 대열에 선 바리새인들 결국 망했지요. 그리고 그 자손들도 너무나 고통을 받았고 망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 또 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정말 영적인 선민의 대열에 세우셨고 세계복음화할 언약 잡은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갔을 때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그날이 언제인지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하루 하나님의 언약 따라 기도 응답 따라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뒤를 돌아봤을 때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이런 문제를 허락하셨구나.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을 이루시는 좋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다면 우리의 인생이 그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결론으로 우리가 요셉처럼 평소 때 근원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요셉은 언약을 가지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고 그 깊은 기도 속에서 정말 꿈에서도 나올 정도로 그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었습니다. 꿈이 모든 것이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내가 평소에 늘 생각하고 있던 것이 꿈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영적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뭘 반짝 열심히 하고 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아닌 평소에 늘 24시, 25시 내 머릿속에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내가 무슨 방향을 따라 가느냐, 내 인생이 어디에 들여지느냐, 그 영적 상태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 우리가 인도받고 응답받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에게도 그 영적 대물림이 내려가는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과 우리 가정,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해결됐다, 이것이 큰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해결이 되었던 안 되었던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 계획 속에 들어있는 것이고 나의 영적 상태, 또 우리 교회의 상태, 우리 교회가 무엇을 향해서 가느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느냐가 너무나 큰 응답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 에덴 장로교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가 이 미국 땅에 와 있는 237 나라 다민족들, 우리가 길거리에 가면 너무나 쉽게 마주치는 그 남미분들, 그리고 다른 나라 분들, 이들이 복음을 몰라서 고통받고 지금은 특히나 더 많이 힘들고 어려움에 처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어른들뿐 아니라 자녀들, 그 자녀들은 부모를 만났다는 그 문제 때문에 복음 받지 못하고 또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후대들을 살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에덴 장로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은 정말 영적 서밋으로 자라나서 정말 이 시대 미래를 살릴 주역들로 서밋으로 쓰임받아야겠습니다. 얼마나 축복된 자녀들입니까? 우리 자녀들이 아기 때부터 혹은 뱃속에서부터 또 어려서부터 복음을 듣고 자랐다는 것, 기도하는 부모님 그 가정 속에 오직 복음만 말하는 교회 속에서 자라난다는 것은 정말 세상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큰 축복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계를 살릴 영적 서밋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여야 되겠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의 어린아이들, 후대들에게 이 아이들을 복음으로 치유하고 또 복음으로 키워서 그 나라를 살릴 선교사로 우리가 다시 파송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정말 이 언약을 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또 새 힘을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각자의 현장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우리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셉을 사용하시고 어릴 때부터 요셉에게 주셨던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이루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살아보지 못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24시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이미 내게 주신 축복을 다시 생각하며 또 하나님 미래에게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세계복음화라는 큰 축복된 사명을 주신 것을 기억하며 내가 있는 현장에서 24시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감옥에서 있었던 시간은 미래를 준비하는, 세계복음화를 준비하는 깊은 기도의 시간이었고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가정에서 또 우리가 함께 지내지만 이 시간표가 깊은 기도 속 하나님을 만나는, 소통하는 그런 시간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후대들과 우리 모두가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런 미래의 세계에서 세계복음화하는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옵시고 절대로 육신으로 또 틈타는 사단에게 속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237 나라 살리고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그런 전도자를 배출하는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마음으로 함께 원네스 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고 현장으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